맛있어?
왜 그래? 정신 나갔네.
누나 엄청 싫어하는데?
저거.
이게 백두산 여기 아니면 못 먹는 물이야. 진짜.
왜 그래?
진짜.
아니, 탄산 있잖아.
나 깜짝 놀랐어.
녹순물 아니야?
아니야, 탄산수.
약순물이 아니고.
여기 이제 철분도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저렇게 색깔이 변하는 거예요.
와, 약수가 탄산수라는 건 진짜 신기하네요.
많이 들어가고.
눈물 맛이 나는데?
왜냐면 철분 때문에.
이거 나 어렸을 때 놀이터에서 미끄럼틀 타고 내 땀 닦았는데 그 땀내 나는데?
그러네. 어디서 맡았나 했더니 그네.
그래, 그네 냄새.
철분, 철분, 철분.
철분 맛이에요, 철분 맛. 아, 나는 여기 세수 한번 할게. 나는. 와.
오빠 세수하는 거야?
어?
야, 코로 들어갔는데 코가 따가워.
그럼 탄산인데 맵지.
우와. 어? 그네 냄새 나.
미끄럼틀 얼굴로 탄 거.